빨리 불러. 꼴카 그만 떨고. 돈 요구하라고. 네 그 정신적 육체적 피해 보상 내가 돈으로 다 해결해 줄 테니까 빨리 불러. 야, 너 씨발 아주 큰 돈 벌었다? 죽을 때까지 내 눈앞에 나타나지 않는다. 자필 서명 한 줄이면 넌 돈 존나 크게 버는 거라고. 그러니까 빨리 불러. 그때 네 엄마처럼. 아, 근데 이딴 것들은 자기 가족이 제일 큰 가해자인데 왜 엉뚱한 데 와서 지랄을 할까? 어? 체면 차릴 필요 없어. 빨리 불러. 아니면 뭐 설마 나한테 진심 어린 사과 이런 거 원하는 거 아니지? 그건 너무 동화잖아. 이미 진행한 일을 뭐 어떡하라고. 그지? 아, 동화가 아니라 경전이야? 남의 과거 인질로 잡아놓고 이 미친년이. 씨.